안녕하십니까. 털보 심마니입니다. 잎과 마주나는 덩굴손이 있으며 덩굴손 끝에는 흡착근이 있어 다른 물체에 달라붙어 기어오르는 구조를 가진 포도과의 덩굴성 목본인 담쟁이 덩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분포하는 담쟁이 덩굴은 숲 가장자리의 암벽이나 나무줄기, 건물의 외벽, 담장 등에 붙어 생장을 하는데 칡이나 등나무처럼 나무 줄기를 감고 올라 나무를 죽이거나 생육을 방해하는 것과는 다른 형태를 보여줍니다. 길이 약 10m 정도 자라며 꽃은 암술과 수술이 한 꽃에 들어있는 양성화로 6월에서 7월에 황록색으로 피며 열매는 둥글며 흰 가루로 덮여 있고 8월에서 10월에 검게 익습니다. 잎과 줄기를 말린 것을 지금상춘 등으로 불리는데 가을에 담쟁이 덩굴의 잎과 줄기를 채취하여 그늘에서 말려 사용합니다. 혈을 잘 돌아가게 하는 활혈, 지혈, 밖에서 들어온 풍사를 제거하는 효능인 거풍, 진통, 피부 세척, 항암의 효능이 있으며 당뇨병, 암, 옹종, 산후혈어, 음도에서 붉은색과 흰색이 섞인 점액이 계속 흘러나오는 증세인 적백대하, 편두통, 주파노혈, 풍습성 관절염, 근육통, 장내 출혈의 치료에 사용됩니다. 당뇨병에는 줄기와 열매를 그늘에서 말려 하루 15g씩 달여서 장기간 복용하고 피부 육종이나 악성 종양에는 말린 약재를 가루내어 하루 10에서 15g씩 복용하며 말린 약재를 소주에 장기간 담근 후 술을 매일 마시면 풍습성 관절염, 근육통, 장내 출혈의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